부모가 깊게 개입하면 그 자식의 인생을 망치는 겁니다. 자식이 알아서 할 겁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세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 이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 두 번째 만나니까 좀 편안한 그런 마음이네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무슨 말을 할까, 여러분들하고 무슨 이야기를 함께 할까 생각하다가 지금은 타계하신 뭐 대기업 그 회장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서 참 뭐 다른 일도 많이 어렵지만 가장 어려운 일이 골프와 자식이다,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그만큼 자식 교육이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상생으로 하는 자식 교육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자식을 교육하기 전에 내가 과연 어떤 마음인가, 나는 무슨 마음을 갖고 있나, 이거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멍하니 멍 때리고 있다가 어떤 걸 딱 인식하는 순간 이 네 가지 중에 한 가지가 만들어집니다. 시, 노, 애, 락. 이렇게 네 가지 중에 한 가지가 딱 만들어집니다. 기쁜 마음과 노여하는 마음, 그 다음에 슬퍼하는 마음, 그 다음에 즐거워하는 마음. 이 네 가지 마음 중에 한 가지 마음이 나를 굉장히 괴롭게 만듭니다. 그래서 공자께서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인, 의, 예, 지. 이렇게 인의예지로 이 희노애락을 컨트롤해라, 이런 말씀을 하신 겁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이런 얘기를 했죠. 우리가 상극이라는 게 나쁜 게 아니라고. 그 상극이라고 하는 것은 브레이크고 내가 더 나가려고 하는 마음을 잡아주는 그런 것이라고 말씀드렸죠. 공자께서 그런 말씀을 하신 겁니다. 너무 노여하는 마음도 우리를 상하게 하지만 너무 기뻐하는 마음도 우리를 상하게 하고, 또 너무 슬퍼하는 마음, 반대로 너무 즐거워하는 마음, 이것도 우리를 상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 마음들을 어떻게 제어하고 제지하고 그 다음에 조절하고 조정하고, 그게 자연이라고 했죠. 자연은 조정과 조절이라고 했는데, 너무 기쁜 마음은 어짐으로서 다스려라. 노여하는 마음은 의로운 마음으로 브레이크를 잡아라. 너무 슬퍼하는 마음은 지혜로운 마음으로, 또 너무 기쁜 마음은 예의가 있는 마음으로 나를 조정하고 조절해라. 이래서 보면은 이렇게 놓고 보면 이쪽은 기쁘고 즐거운 마음이고 이쪽은 노여하고 슬픈 마음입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양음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양과 음은 딱 반반씩 있습니다. 자연이 양과 음, 그리고 오행에 의해서 만들어졌듯이 양과 음은 딱 반반씩 있습니다. 이 반반씩 있는 이 양과 음을 어떻게 조절해야 될 것이냐.
따라서 나의 삶이 결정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편중된, 너무 기쁘고 너무 즐거운 마음, 너무 슬프고 너무 노여하는 마음, 그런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런 마음으로 자식을 교육한다고 했을 때 어떤 일이 생길까요? 그런 마음으로 자식을 교육하면 자식이 굉장히 어려워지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역대 가장 자식 교육을 잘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아주 공식적인 사람, 역사에 남는 그런 사람들 중에서 아주 공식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영조입니다. 영조가 자기 아들 사도를 뒤주에 가둬서 죽였습니다. 우리가 저렇게 자식을 교육시키면 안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딱 들 만큼 영조가 아주 표본을 보여줬습니다. 영조는 큰아들을 낳는데 그 큰아들도 먼저 가고 그 자식이 없었어요, 아들이. 뭐 그 당시에는 아들을 낳아야 왕위를 계승하는데 아들이 없었습니다. 그 아들이 없는데 거기에 사도가 태어났습니다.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제 왕실의 기강이 튼튼해지고 함부로 왕실을 넘보지 않겠구나 하는 이런 마음과, 아, 이제 후사를 이었구나 하는 그 기쁜 마음에 얼마나 기뻤겠어요. 얼마나 기뻤으면 돌이 갓 지난 그 왕자를 세자로 책봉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나이로 한 3살이니까 20개월 조금 넘는 그런 나이에 있는 애를 공부를 시키기 시작을 합니다. 이제 말 간신히 엄마 아빠하고 간신히 이제 단어들 띄엄띄엄 띄어서 말할 만한 그런 나이입니다. 그런 나이의 애를 교육을 시켜갖고 영조가 그 사도세자를 데려다가 이렇게 놓고 백관들을 앉혀놓고 거기서 이렇게 물어봅니다. 검소한 거와 사치스러운 것이 무엇이냐? 라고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사도세자가 이렇게 대답을 해요. 그 어린애가 검소한 것은 무명이고 사치스러운 것은 비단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깜짝 놀래요. 거기 있는 사람들이. 영조를 비롯해서 문무백관들이 깜짝 놀랍니다. 야, 이 성군이 나겠구나. 이러고 그냥 다들 기뻐하고 영조도 아주 흐뭇해했습니다. 엄청나게 이뻐했죠. 근데 어느 순간부터 영조가 사도세자를 미워하기 시작을 합니다. 왜 미워하냐면 사도세자가 좀 호방하고 호탕한 그런 기질을 갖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자꾸 시간이 지날수록 뭐 활 쏘고 말 타고 이래서 공부에는 관심이 자꾸 멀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영조가 못마땅하기 시작을 합니다. 조금씩 조금씩 미워하기 시작을 합니다. 물론 뭐 모든 부모들이 자기 자식들이 공부 좀 잘하기를 바라고 뭐 이렇게 하지만 영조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다른 게 있습니다. 영조는 왕인데 우리 아들이 공부를 좀 못하더라도 어차피 왕이 될 적인데 약간 이해해 줄 수 있고, 물론 뭐 품행도 방정하게 하고 공부도 많이 하고 이래가지고 아는 게 많아져서 우매한 백성들을 가리키는 것이 왕의 덕목 중에 하나긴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공부를 해야 되고 뭐 더 바라야 되고 뭐 완벽해야 되고 이런 집착이 영조한테는 있었습니다. 근데 그 집착이 왜 생겼나 하고 가만히 봤더니 영조의 태생에서 그런 게 만들어졌습니다. 27명의 임금 중에서 엄마가 종인 사람은 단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그게 바로 영조입니다. 영조는 그런 컴플렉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왕이 될 수도 없었었습니다. 그런데 왕이 됐습니다. 거기다가 자기 형인 경종을 독살했다라는 그런 의심도 받고, 이런 의심과 그런 컴플렉스에서 이 영조라는 사람은 내가 조금이라도 뭔가 틈이 보이고 모자란 그런 것이 보이면 문무백관들뿐만 아니라 모든 적들이 나를 못 살게 하고 내가 결국은 살아남을 수 없다. 이런 인격이 형성된 영조가 아들을 얻었습니다. 자, 어떻게 아들을 교육을 할까요? 뻔합니다. 말할 것도 없습니다. 나와 똑같이 완벽하고 나와 똑같이 열심히 살아야 되고 나와 똑같이 공부도 잘해야 되는 그런 아들이기를 바랬던 겁니다. 자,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자식을 교육시키는 것 중에 가장 큰 것은 자식을 내가 이루지 못한 나의 컴플렉스를 대신하는, 나의 컴플렉스를 채워주는 도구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영조의 아들 사도세자 어디서 죽었습니까? 뒤주에서 죽었습니다. 영조는 그 뒤주라는 아마 자기의 틀이 있었을 겁니다. 자기가 원하는 아들상, 자기가 원하는 자식의 상이 있었을 겁니다. 그럼 자기가 원하는 상에 자기 자식을 가둬서 죽인 겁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우리 자식을 교육시킬 때 우리의 틀이나 우리의 뒤주로 우리 자식을 혹사시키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자식은 부모가 깊게 개입하면 그 자식의 인생을 망치는 겁니다. 우리가 가장 명확하게 봤던 것이 바로 영조가 사도세자에 대한 교육법입니다. 우리 21세기에 우리는 좀 더 다양한 그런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제가 자식이 이제 35쯤 되니까 아직 결혼 안 했는데 그 자식이 결혼을 하면 뭐 아들이든 딸이든 자식을 낳을 겁니다. 그러면 저는 벌써 2대가 됩니다. 우리는 같은 세상에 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살았던 그 세상과 여러분들 자식이 사는 세상은 완전히 다른 세상이라고 생각하고 우리는 개입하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방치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방목을 해야 됩니다. 자식한테 부모가 할 수 있는 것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이름 지어주고, 두 번째 안정되고, 세 번째 안전한 그런 공간만 마련해 주는 겁니다. 그 나머지는 자식이 알아서 할 겁니다. 우리가 아기가 태어났을 때 고개를 가누고 뒤집고 안고 그 다음에 서고 걷고 뛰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은 스스로가 한 겁니다. 우리도 우리 스스로가 한 겁니다. 우리 부모가 우리한테 단 하나도 해줄 수 있었던 게 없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 감정대로 기쁨과 즐거움과 슬픔과 노여운 이 마음대로 자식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영조가 그랬습니다. 영조가 그래서 자기 자식을 결국 자기 손으로 죽일 수밖에 없는 그런 지경까지 몰아갔습니다. 나중에 얼마나 미워했냐면요, 이렇게까지 미워했어요. 영조가 사도세자로 먼저 그걸 하라고 합니다. 정사를 돌보라고, 한번 해보라고. 그래서 뭐 정사를 하라고 했으니까 뒤에 영조가 딱 앉아 있고요. 뭔가 처리를 합니다. 일 처리를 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얘기합니다. 뒤에 앉았다가 너는 왜 네 멋대로 일 처리를 하냐고. 그리고 야단을 칩니다. 그래도 또 멋대로 일 처리를 한다고 야단을 치니까 그러면 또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럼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물어봐요. 그러면 그것도 모르고 물어보냐고 그렇게 또 야단을 칩니다. 정신적으로 자식을 너무 편애하다가 너무너무 미워하고 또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게 만드는 그런 일을 영조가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나중에 사도세자가 정신병에 걸려서 뭐 정신이 온치 않게 됐죠. 그 모든 것들이 다 영조의 교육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21세기 이쯤에서 많은 자녀들도 낳지도 않고 또 낳지 않는 그 자녀들을 낳으니까 귀해지니까 그 애가 나의 전부가 되고 그 나의 전부인 그 애를 어떻게 하면 어떻게 교육시킬 것인가. 그래서 무조건 되고 잘해만 주려고 합니다. 잘해주는 거 좋습니다. 잘해줄 수 있는 거. 부모가 자식한테 잘해주는 건 안전하고 안정된 그런 공간과 그런 저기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거 이외에 다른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머지는 다 본인이 해야 됩니다. 대신 대화는 많이 해주셔야죠. 꼰대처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고 영조처럼 그렇게 하는 대화가 아니라 왜 얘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지 들어주고 어드바이스 해주는 것. 제가 우리 막내 아들이 어느 날 저한테 찾아와서 음악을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막내 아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 너 음악해라. 그런데 아버지는 네가 좀 편안하고 안전한 그리고 좀 안정된 그런 생활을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음악이라는 게 좀 경제적으로 좀 뭐 돈을 벌기가 좀 쉽지가 않으니까 좀 그런 생활을 하는데 그럼 다른 직장을 좀 갖는 게 아버지가 원하는 그런 길이다. 하지만 그리고 단서를 달았습니다. 하지만 네가 행복하지 않다고 하면 하지 마라. 네가 행복한 일을 해라. 우리 아들 지금 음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뭐 아주 유명한 음악 쪽도 아니고 그거로 돈을 벌지도 못합니다. 뭐 제가 그렇다고 지원해 주지 못합니다. 열심히 아르바이트해서 군대 갔다 와서 열심히 아르바이트해서 음악을 쭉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성공을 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최소한 걔가 사도체로 정신적으로 문제가 되지는 않게끔 만드는 것. 그리고 걔가 이 사회에서 잘 적응되게끔 지켜봐 주는 것. 부모가 자식한테 해줄 수 있는 최대의 방법, 지켜봐 주는 것. 그리고 기다려주는 것, 응원해 주는 것. 이 세상에 네 편은 내가 뒤에 있다 라고 안심시켜 주는 것. 그것이 아마 이 시대에 부모가 해야 될, 물질이 아닌 정신적으로 이 시대에 부모가 해야 될 그런 교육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